번호판이라는 물건 자체가 내가 사서 갖고 있는 물건이 아니기 때문에 항상 차와 붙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0.5톤 이상, 이제 1.5톤 미만 소형화물 영업용 번호판 같은 경우는 저번 달과는 조금 다르게 중형차 화물차들 영업용 번호판 시세 같은 경우도 약 50만 원 하락한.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신화트럭 최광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신화트럭 정영입니다.
네, 벌써 2025년 11월이 밝았습니다.
네.
네, 11월에도 혹하는 날씨로 한파주의보가 내려 새벽에 이제 영하권의 날씨가 됐는데요. 저희 신화트럭 구독자님들 추위 조심하시고요. 안전운전 하셔서 빙판길, 이제 겨울철이니까 특별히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저희 이제 11월입니다.
네, 맞아요.
많은 구독자님들께서 궁금해하실 정보 정용호 사장님 한 말씀 해주시죠.
제일 활발하게 거래되는 이제 소형 톤수부터 이제 0.5톤 이상, 이제 1.5톤 미만 소형화물 영업용 번호판 같은 경우는 뭐 전달과 같이 2,900에서 3,000 내에 상간의 거래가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번 달과는 조금 다르게 중형차 화물차들이 아무래도 거래량이 좀 감소하고 영업용 번호판 시세 같은 경우도 약 50만 원 하락한 2,550에서 2,600 고선에서 거래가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맞습니다. 1톤 차 같은 경우는 꾸준하게 보합세 상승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 같고요. 2.5톤 이상 남바들 같은 경우는 조금 하락한 걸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저희들이 50만원, 100만원은 큰 하락 상승 이렇게 보진 않고요. 조정하는 구간이다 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추석이 끝나고부터 시작해서 슬슬 시동을 걸어서 봄철 이후에는 번호판 금액들이 통상적으로 큰 이슈가 없으면 상승하는 구간이니까 저희 신화트럭 구독자님들 그 내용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번호판을 구입하는 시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맞아요.
번호판이 올라갈 것 같나요? 떨어질 것 같나요? 말씀을 주시면 언제나처럼 똑같이 저희들은 이렇게 이야기 드릴 것 같습니다. 차량을 투입을 하셔서 일을 하셔야 되는 시기가 번호를 구입을 하셔야 되는 시기고요. 더 이상 차를 쓰지 않아서 판매를 해야 되는 시기가 번호판을 판매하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주식처럼 저희도 이걸 예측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내일을 모르듯이.
네, 어느 정도의 데이터는 있지만 모르기 때문에 지금 내가 필요하면 사고 지금 내가 필요 없으면 팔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용호 사장님 너무 투명하고 항상 오픈해 주셔서 저희 구독자님들 많이 좋아하시는데요.
네, 네, 네.
마무리하시면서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영업용 번호판 생소한 부분들도 있고 항상 궁금하신 사항 저한테 편하게 연락 주시는 고객님들 항상 감사하고요. 번호판이라는 물건 자체가 내가 사서 갖고 있는 물건이 아니기 때문에 항상 차와 붙어야 됩니다. 그래서 차와 남바 뭐 이렇게 분리해서들 많이 물어보신데 그 점도 한번 참고해 주셔서 사장님들 투입하는 시기 또 판매하는 시기에 맞춰서 항상 저한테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신화트럭 최광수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신화트럭으로 놀러오세요.